I heard about you long before we met. You're winsome and you're young, at least that's what they said. Underneath your glitter and your gold, you can't deny the fact that you are growing old. You have a thousand eyes that never fall.
안녕 궁금이들, 안녕하세요, 안다입니다. 오랜만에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 오늘 진짜 늦잠을 자버렸어요. 제가 오늘 프로필 촬영을 찍기로 했거든요. 전에 이제 찍어줬던 작가님이 이번에 또 한번 찍어보기로 같이 했는데 그게 이제 4시에 촬영을 하기로 했고 그 전에 제가 머리가 좀 얼룩덜룩해져서 염색을 하고 가기로 해가지고 지금 그게 1시간도 안 남아가지고 완전 늦잠을 자버려서 빨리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얼른 그냥 준비를 해볼게요. 화장품 뭐 쓰는지도 잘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 원래 오늘 일찍 일어나가지고 겟레디 윗미 좀 빡세게 찍으려고 했는데 너무 늦잠 잤어. 제가 원래 8, 9시쯤 일어나려고 했는데 지금 11시인데 지금 일어났어요. 너무 늦게 잠들어가지고 5, 6시쯤? 이때 잠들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완전 정식적인 겟레디는 못 찍을 것 같고 그냥 요렇게만 찍고 있습니다. 제가 요번에 카메라를 새로 사가지고 그 카메라로 지금 브이로그를 찍고 있는데 어떤지 잘 모르겠네요. 괜찮게 잘 나오고 있는지. 원래 아침에 일어나서 세팅도 좀 보고 그러려고 했거든요. 근데 그런 거를 못 봤어요, 지금. 요즘 좀 일찍 못 자고 있어요. 요즘 좀 생각이 많아가지고 일도 좀 많고 오늘 피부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걱정이에요. 요번에 역대급으로 피부가 좀 많이 뒤집어졌거든요. 이번에 생리를 좀 빡세게 했는데 약간 그럴 때 있잖아요. 유독 좀 생리양도 많고 좀 생리통도 많은 그럴 때가 있잖아요. 이번에 그랬거든요. 그랬는데 그 상황에서 그때 딱 너무 바빴어요. 몸 안 좋은 상태에서 밤새니까 갑자기 호로로로로 뒤집어지면서 지금은 그나마 복구가 된 상태긴 한데 프로필 사진 컨셉이 얼굴 가까이서 약간 이렇게 얼빡샷으로 찍는 컨셉으로 하기로 했거든요. 그전에는 좀 그냥 약간 멀리서 평범한 프로필 사진 같은 거였어가지고 근데 하필 이렇게 얼굴 가까이서 찍는 거 해서 피부가 이래가지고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 그래도 일단은 제가 미용실이랑 촬영하는 시간을 텀을 조금 많이 뒀거든요. 시간이 조금 빌 것 같아서 그때 메이크업을 조금 더 수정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나 옷도 챙겨야 되는데 촬영할 거. 옷은 뭐 입지? 뭐 입죠, 여러분? 저는 브이로그 찍을 때마다 맨날 이렇게 조급한 것 같아요. 맨날 늦잠 자가지고. 다음날에 뭔가 일정이 있으면은 약간 긴장해가지고 잠을 제대로 못 자는 것 같아요. 아, 지금 트러블이 잘 안 가려져요. 지금 이마가 난리가 났는데 앞머리를 내릴 거긴 해서 일단은 빨리 해야겠습니다. 내 아이브로우 어디 갔지?
힘들게 아이브로우를 찾았습니다. 지금 20분 만에 준비를 다 끝내야 돼요. 머리는 어차피 미용실에서 해줄 거니까 메이크업하고 옷만 좀 챙기면 될 것 같아요. 시간이 너무 촉박해. 여러분 너무 아무 말 없이 화장해서 죄송해요. 지금 정말 시간이 없거든요. 립이 문제인데 여기 조명이 노래가지고 저의 오늘 메이크업이 잘 안 보이네요. 이따 또 다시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일단 메이크업은 마스카라 빼고 다 했고요. 마스카라 너무 오래 걸려서 옷을 빨리 갈아입을게요. 지금 일단은 옷 갈아입고 머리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근데 지각이에요. 그리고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여러분. 아! 미쳤어, 날씨. 오, 뭐야 이게. 엄청 많이 오네, 비. 마스카라 안 하길 잘했다. 비가 와서 지금 했어도 처졌을 것 같아요. 이따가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날씨가 이렇다니. 일단 저는 머리를 하러 갔다 올게요. 머리를 하러 가면은 부끄러워서 영상을 못 킬 것 같으니까 미리 이렇게 말하고 다녀오겠습니다. 저는 지금 머리 다 하고 이제 카페나 아니면은 간단히 뭐 먹을 수 있는 데를 가려고 합니다. 시간이 조금 남아가지고 가서 약간 화장도 좀 고치고 대충 먹고 가려고요. 근데 오늘 날이 진짜 아닌 것 같아요. 비가 미친 듯이 오고 있거든요. 비도 엄청 많이 오고 어두워서 잘 보이지도 않네요, 얼굴이. 저녁처럼 나오네, 무슨. 오늘 날이 아닌 것 같아. 날씨가 진짜 미쳤어. 비 진짜 많이 온다. 이거 보여줘야 해. 와, 무서워.
와, 이 뒤에 미쳤어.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정말. 머리가 망했어. 앞머리가 풀렸어, 벌써. 고구마 라떼가 안 뜨겁고 따뜻하네, 그냥. 그래. 오늘 조명 이상하네. 메이크업 끝. 드디어 해봤습니다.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안녕하세요.
언니 단발 너무 예뻐요.
엄청 칭찬받고 있었네. 역시 능력자.
아니.
아니, 나 오늘 얼빡샷이어서 아무것도 안 들고 오려고 그랬는데.
네. 아무것도 안 들고 올랐다면서요?
그랬는데.
엄청 무겁게 바리바리 왔는데.
그러니까. 짜잔. 엄청난 양의 짐. 저는 완전 maximal이라 가지고 챙길 거 다 챙겨야 되는 성격이라 이렇게 많이 챙겼습니다.
아, 오늘은 얼빡샷이라 해서 짐을 별로 안 들고 왔어. 어라라라.
옷만 이렇게 또 한가득. 그거 가지면 돼.
감사합니다. 짠. 찍히고 있어요?
응.
짠.
<laughs> 자랑 중.
제 언박싱 해도 돼요?
이미 뜯어졌네.
<laughs> 감사합니다. 약간 언니 되게 반가웠어요.
왜?
처음 본 사람들이니까 약간 좀 멋진 척이지만 좀 약간 아, 네네 막 이러고 있었는데 언니 보자마자 저도 모르게 <laughs> Hi.
생각보다 많이 나왔더라.
언니 뭐예요? 세계로 뻗어나가네. 짱 크게 나왔다.
맞지?
짜란.
이러고 여기 뒤에 세 장.
와, 와, 와.
너의 사진이 이제.
너무 예쁘다. 이거 나중에 집 가서 이렇게 봐. 이야, 언니. 멋진 사람. 멋쟁이.
아, 근데 이거 인증도 나왔잖아.
아싸, 이쁘다. 누가 찍었나 몰라. 헤헤. 히히.
<laughs>
헤헤.
둘 다 바보냐며.
이쁘다. 언니 오늘 되게 귀여워요.
왜?
노래해요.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이야. 오, 이쁘다. 이야.
부담스러워.
<laughs> 고장이 나버린다고.
칭찬을 하면 인프피는 고장이 나버려.
고장이 나버린다고. 이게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전 몰라요. 옷 너무 귀여워요.
옷?
응.
뭐를 입고 찍을까?
귀여워.
일단은 지금 입고 있는 걸로 찍을까? 근데 어차피 옷은 그렇게 안 중요하지 않나?
네, 얼빡샷.
근데 옷을 안 중요하다면서 이렇게 막 이만큼 사들고 오고.
<laughs> 있는 거 다 쓸어.
진짜 다 입을 것 같지도 않은데.
잠시만요.
아, 뒤에 거야? 뒤에 거 요거 그냥 저 눈 올리시면은 제가 네.
아. 벌써 예쁘다. 테스트 한번. 이야, 막 찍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나오지? 하나, 둘, 하나, 둘, 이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더 좋아요? 이야. 지금 좋아요? 카메라 앞으로 이렇게 손을 딱 뻗어서, 네, 뭔지 알죠? 하나, 둘, 셋. 하나, 손 빼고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언니 단발 흑발 너무 잘 어울려요. 진짜? 네. 인형 같아요. 와, 근데 진짜 막 찍어도 다 잘 나와요. 와, 이거 근데 진짜 그냥 막 찍은 건데 진짜 인형 같아. 하나, 둘, 셋. 이것도 하나, 둘, 셋.
그다음에 잠깐만요. 하나, 둘, 예쁘다. 하나, 둘, 셋. 예쁘다. 전 셔츠 빼고도 한번 찍어주세요.
아, 셔츠 빼고? 응.
<laughs> 잘하고 있어요.
손을 잃었어.
<laughs> 잘하고 있었어요.
<laughs> 뭘 하지?
막 이렇게.
여기 보고 할 옷을 갈아입을까?
응.
뭘 입을까?
이야. 진짜 예뻐. 하나, 둘. 세상에. <laughs> 저 그래픽까지 생겼어요. 잠깐만요.
발동동. 발동동, 발동동. 밖에 비가 와가지고.
맞아요. 아쉽다. 이렇게.
사진은 진짜 어려운 것 같아.
<laughs> 영상도 어려워요.
아니, 사진은 그 미묘한 조명의 그런 디테일이 엄청 많잖아.
언니 영상 보니까 그래도 약간 사진에서 하는 것처럼 완전 직방빛 말고 되게 언니 막 돗자리 막 이렇게 하고 그러잖아요.
맞아, 맞아.
그런 식으로 언니 되게 알아서 잘 하던데.
<laughs>
<laughs>
하얀 거 이거. 아니, 약간 젖은 머리 이런 거 해볼까 해가지고.
모기가 있네요. 아, 네. 좋아요. 언니 근데 진짜 셀카보다 실물이 예쁜 것 같아.
나 셀카 못 찍지.
<laughs> 그덕. 이거 봐요.
이상해서. 왜 괜찮은데? 잘 나왔다 생각했는데?
실물이 훨씬
잘 나왔지 않아?
뭔가 이쁘긴 이쁜데 잘 나온 것까지는.
아, 그래? 왜 맨날 잘 나왔다 생각하고 막 주위에 보여주면 이거 진짜 잘 나왔다 이러면은 아니라고 다들.
아니.
난 영상만 해야 되나 봐.
그래도 유튜버여서 다행이다.
난 인스타 셀럽이었으면 이제 망했다.
막 이렇게?
응.
좋아요. 카메라 한번 보고. 다 예쁜데? <laughs> 사진 어떻게 고르지? 이거 두 장 진짜 너무 인형 같은데. 진짜 예쁘다. 이봐요, 이봐요. 에헤, 자랑해야지.
보이나? 안 보일 것 같은데?
보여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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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랑해야지. <laughs> 어디까지 갔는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돌아가고 있어. <laughs> 저는 자까님이랑 같이 밥 먹으러 왔습니다. <laughs> 뭐 먹으러 왔어요. 친해져가지고 저보다 몇 살이지? 22?
4살 차이 22.
4살 동생인데 친해져가지고
제가 놀려요.
<laughs> 4살 동생한테 놀림받다니 이럴 수가.
찐따 같다고.
저보고 맨날 찐따 같다고 놀려가지고
오늘 들어오는데도.
제가 낯을 엄청 많이 가리고 그러고 약간 막 주문 같은 거 잘 못하고 전화 이런 거 못하는 사람이어가지고 맨날 그걸 들켜서 오늘은 조금 이제 약간 당당한 이렇게 모습 보여주려고 했는데 여기 들어오는데 문이 안 열리는 거예요, 술집이. 그래가지고 문을 막 이렇게 밀었는데 안 열려서 아, 안 열었는갑다 했는데 이렇게 미닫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머쓱하게 이제 하고 들어왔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짠.
맛있겠다.
나 사진관데 저는 왜 이렇게 못 찍죠?
너 잘 찍던데 맨날 그 올리는 거 보면은 엄청 멋지게 잘 찍던데.
맞아요? <laughs> 아닌 것 같아.
두 가지 일 못하는 중.
<laughs> 저도 둘 다 멀티 안 되는 사람.
초밥.
초밥.
요즘 초밥.
아쉽다. 아까 언니 문 여는 거 찍었어야 됐는데.
너 여기가 안 열었었어야 돼.
No. 아, 이건 아니구나.
소금 같은 거 아닌가?
근데 이 가운데 뭐가 초록 색깔 있는 건 줄 알고 섞고 있었는데.
<laughs> 진짜 너 바보다.
아, 진짜. 바보랑
아, 근데 진짜 너는 약간 바보인 것 같고 나는 좀 찐딴 것 같아.
진짜 환장이 좋아합니다.
진짜 환장, 환장.
진짜 완전 환장이 좋아.
나는 약간 찐따 마냥 막 계속 쭈뼛쭈뼛 이러고 막 너는 또 약간 어? 어라? 이게 왜 이러지? 약간 이런 왜지?
이게 열렸네.
이거 뭐지? 이러면서.
아니, 아까 사실 언니가 문 열고 들어갔는데 갑자기 문이 이렇게 닫히는 거예요. 저 들어오고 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낑겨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돼서 어?
아니, 나도 이렇게 양옆을 열었잖아. 근데 양옆이 이렇게 닫히는 거야. 이렇게 잡고 있으면 들어갈 수가 없잖아. <laughs> 이렇게 잡고 있으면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일단 오른쪽이 벌려 있어서 왼쪽을 놨지.
맞아요.
그리고 오른쪽을 잡아줬는데 너가 이렇게 점점 이렇게 낑기더니.
아니, 저는 언니가 왜 이렇게 문을 양손으로 활짝 사내는 자세 이러다가 말이 안 나오네. 이렇게 와 이렇게 여는지 몰라서 이건 너무 연 거 같은데 이러고 있었는데 언니가
아니, 이거를 이렇게 살짝 열면은 이제 멈출 줄 알았는데 이게 닫히는 거야. 근데 이제 너가 들어와야 되니까.
너무 당당한 것 같은데 뒤에서 쭈글쭈글 아무것도 모르고 왜 이렇게 활짝 열지? 이러고 내가 왔다.
진짜. 아니, 문을 왜 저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근데 이거를 내가 어느 손을 놔도 너가 낑길 것 같은 거야. 근데 너한테 막 말하려고 그랬거든?
막
이제 아, 이거 문이 자동으로 닫힌다 이렇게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이제 앞에서 막 몇 분이세요?
뭐 맞아 맞아
이렇게 하니까 이거 아, 저 <laughs> 뒤에서
다른 어, 나. 아, 이래서 양손으로 열었구나. 환장의 콜라보.
아, 웃겨. 저는 이제 집에 귀가를 했습니다. 화장이 다 이제 지워졌네요. <laughs> 화장을 지우고 이제 잘 준비를 해야겠어요. <laughs> 제가 오늘 찍은 사진은 뒤에다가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안녕. 우리 다음에 또 봐요.